예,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을 믿음의 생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 신앙생활 같은 의미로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가 인생을 신앙생활 하면서 사실은 믿음이 아닌 것이 있습니다. 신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진짜 믿음은 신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념은 우리의 신앙과 다른 거죠. 신념은 자기 자신을 믿는 것이 신념입니다. 신앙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자기 자신을 믿는 신념을 가지고 신앙이라고 착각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라고 그랬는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지 하나님을 믿는가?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도 믿음이지만은 과거에 예수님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고 믿음에는 가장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현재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now. 지금 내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고 내 마음에 계신 그 하나님을 내가 만나고 체험해서 그 하나님을 믿는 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확실한 사람은 가슴이 뜨겁지요. 똑같은 찬송을 불러도 믿음 있는 사람이 부르는 찬송과 믿음이 없는 사람의 찬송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텐데, 내가 정말 이게 바른 믿음인가, 내가 어떤 믿음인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여러분의 삶의 가치와 여러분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믿음인데 온전한 믿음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 사람들이요, 요즘에는 먹고 사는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됐습니다. 오래전에 미국에 이민 오신 분들은 자녀들 교육을 위해서 또 보다 좀 윤택한 삶을 살기 위해서 미국으로 이민 왔습니다. 그때는 한국이 못 살았어요. 사십 년 전, 오십 년 전에는 화장실도 그렇고 먹는 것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 모든 게 다 낙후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한국도 선진국이에요. 미국도 선진국이지만은 한국도 선진국이에요. 잘 살게 됐어요.
그렇다고 하면은 요즘에는 예, 이제 먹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삶의 질을 높이는 게 문제입니다. 내 삶의 질이 높아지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관건인데 우리들의 초유의 관심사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의 질이 높아지는가? 출세해야 된다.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 또 유명세를 타야 된다. 사람 관계가 좋아야 된다. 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그거 가지고 가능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의 가치와 질을 높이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그랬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신앙의 요소인데, 온전한 믿음이 있다고 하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를 사용해 주셔서 우리의 삶의 질이 엄청나게 달라지는 거예요. 또 다른 세계를 걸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은요, 성경은 그 믿음으로 바라보는 관점과 믿음 없이 바라보는 관점에서 완전히 다릅니다. 믿음 없는 사람들은 성경은 다 거짓말이야. 어떻게 사람이 바다 위로 걸어갈 수 있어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어떻게 오천 명을 먹일 수 있어요? 앉은뱅이가 어떻게 일어나고 죽은 나사로가 어떻게 살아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는 믿음 없이 불신의 눈으로 성경을 보면은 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의문투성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성경을 바라보면은 모든 게 다 은혜예요. 모든 게 다 감격이고 감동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완전히 뒤집어지는 거예요. 진짜 믿음은요, 변화되어야 돼요. 교회 생활, 신앙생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그거 자랑할 거 못 됩니다. 내가 교회에서 직분을 받아가지고 있는 것 자랑할 거 못 됩니다. 믿음 생활 제대로 잘해서 우리가 변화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로 아는 사람들은 변화가 안 될 수가 없어요. 바로 믿는 사람들은요, 행동이 달라져요. 말투가 달라집니다. 표정도 달라져요. 그전엔 표정이 이런 표정이 하나님을 믿고 완전히 달라지고 거듭나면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사람이 완전히 달라져요. 친절해지고요. 어떻게 하면은 내가 받은 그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줄까, 그렇게 고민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 항복할 때에 우리의 믿음은 성장하는 거예요. 맡기는 거죠.
어느 공장에서, 어느 공장에서 그 일하는 그 생산 라인에서 일하는데 그 공장, 공장장이 그 생산 라인에서 일하는 직원들한테 기계에 무슨 결함이 있거나 생산 라인이 수덥이 되면은 오래 공, 여기 공장 다녔다고 여러분들이 손대지 말고 공장장이 나를 불러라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 공장에 오래 다닌 사람이 한참 일을 하는데 기계가 결함이 있어요. 생산 라인이 막 슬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거 아무것도 아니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막 고쳐보려고 그러는데 엉망이 됐어. 큰일 난 거예요. 그래서 공장장을 그때 부른 겁니다. 겁먹고 불렀어요. 공장장이 막 화를 내고 하려니까는 그 직원이 제가 공장장님 이 회사에 오래 다녔는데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서 내가 좀 해볼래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실수했습니다. 그러니까는 공장장이 소리를 지르면서 이런 상황에서 최선은 나를 부르는 거예요. 다시는 손수 고치려고 그러지 말고 나를 부르세요. 호되게 야단쳤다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살다 보면은 내 인생이 꼬일 때가 있어요. 엉망이 될 때가 있어요. 말할 수 없는 탄식이 밀려올 때가 있어요. 어느 누구도 나에게 도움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 어떡합니까? 그때 어떻게 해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불러야 돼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잠언서 십육 장 삼 절에 보면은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외하는 것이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은 다 맡기는 거예요. 믿음은 맡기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의 모든 마음과 생각과 자존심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은 믿음 생활 할 수 없어요. 다 내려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마틴 루터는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가지고 종교개혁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어떤 선행이나 또 내가 잘나서 어떤 업적을 세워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그걸 가지고 천오백십칠 년에 종교를 개혁했어요. 카톨릭에서 우리 개신교가 분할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 말씀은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에도 있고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에도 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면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복된 것이고 우리가 신앙생활의 가장 큰 목적이 믿음으로 사는 것인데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믿음의 거장들이 믿음으로 살아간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 굉장히 중요한 거죠. 하나님을 믿는 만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고, 믿음은 하나님, 하나님을 하나님께 다 맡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니 그랬는데, 여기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실상은 기초라는 거예요. 바탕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기초와 바탕이 뭡니까? 내 신념입니까? 내가 알고 있는 성경 지식입니까? 내가 받은 은혜입니까? 아닙니다. 믿음의 기초, 바탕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믿음의 기초는 변하지 않는 건데, 변하지 않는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다이아가 안 변한다고 결혼식 할 때 다 다이아 반지, 금반지 변하지 않으니까는 서로 나누고 끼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귀금속도 다 변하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것은 Only Jesus Christ, 오직 예수님뿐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바탕은, 믿음의 기초는 예수님이 돼야 돼요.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에 믿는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요, 바랄 수 없는 가운데 바랬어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더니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 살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후손을 주시는데, 자식을 주시는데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같이 엄청 주신다라는 거예요. 예? 저는요, 요즘에 젊은 사람들 하나 낳고 안 낳는데 많이 낳는 게 복이에요. 많이 낳으세요. 많이 낳으면은 키울 수 있는 그런 축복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자식이 많으면은 예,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경에는 자식이 많은 것을 이제 복이라고 그랬는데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 나이가 백 살이 다가오고, 예, 사라 나이가 구십 살이 다가옵니다. 그러니까는 성경에 보니까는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어 자기가 죽은 몸같이 됐고 자기 아내 사라가 태가 죽은 것을 알면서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을 믿고 바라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요, 바라보는 거예요. 소망하는 거죠. 꿈을 가는 거죠. 나의 놀라운 꿈. 중요하니까 제가 잠시 쉬는 거예요. 정령이 이루어져. 여러분들, 믿음이 있으면은요, 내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내가 하나님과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면은 나의 놀라운 꿈은 정령 이루어지는 거예요. 꿈을 꾸세요. 믿음이 있다면 꿈을 꾸시고 소망을 가지시고 기도하세요. 그게 바로 우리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그랬습니다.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믿는 만큼 이루어지는데 구하라 그랬습니다. 문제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문제가 너무나 많아서 자기 친한 친구한테 친구야, 나는 너무 이 문제 해결되면 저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이제 도저히 못 살겠다. 문제가 없는 곳에 살고 싶다. 그러니까 그 친구가 여러분처럼 똑똑한 친구 같아요. 그래? 그럼 내가 문제 없는 곳에 데려가지. 그래서 어디로 데려갔을까요? 예? 일 번 교회. 제가 일 번이라고 교회라 그러면 그건 아니에요. 어디겠어요? 공동묘지로 데려갔어요. 그 친구한테 뭐라 그러냐면, 너 문제 없는 곳에 살고 싶다 그랬지? 네가, 네가 살고, 살 수 있는 곳은 니네 집도 아니고 교회도 아니고 어디도 아니고 바로 여기다. 그러니까 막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친구야, 살아있음에 감사해라. 우리가 죽지 않고 살아있으면은 문제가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 아니냐? 너에게 문제가 없으면은 그때는 죽는 순간이다. 여러분들 문제 많이 있죠? 오늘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문제가 있어요. 다 남들이 내 문제를 할까 봐 어떻게 해요? 다 이렇게 하고 있죠. 그게 누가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오늘 주일 예배는 하나님 만나러 오셨어요. 그리고 내 마음 가운데 있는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털어놓으려고 나왔어요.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셔요. 근데 털어놓는 순간 잘했다 아들아, 잘했다 딸아, 내가 언제 네가 털어놓을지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턱 털어놓고 가세요. 어떻게 털어놓으라고요? 시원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다 맡기는 순간 시원해지는 겁니다. 미국의 삼십사 대 대통령 아이젠하워는 어머니가 훌륭했어요. 어머니가 훌륭했는데 어머니가 어느 정도 훌륭했냐면은 독실한 크리스찬인데 어머니가 성경을 암송하는 게 육백 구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설교 중에 놀라는 얘기하면 놀랄 줄 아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은혜 받는 거예요. 아이젠하워 대통령의 엄마가 자기가 태어나니까는 성경 구절을 육백 구절을 암송한대요. <laughs> 육백 구절 쉬운 거 아니죠. 그러니까는 그 엄마가 아이젠하워를 믿음으로 키운 거예요. 그 신앙을 유산받은 거예요. 아이젠하워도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이 차 세계대전 때에 연합군 사령관이 됐을 때에 로드마, 노르만디 상륙작전에서 성공을 해서 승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런 유명세를 가지고 미국인들의 존경을 받아서 미국의 삼십사 대 대통령이 됐습니다. 저 아이젠하워가 정말 믿음 가운데 고백하는 말씀 한 구절이 있는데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입니다. 그 말씀이 뭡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맡기고 어떤 전투도 하고요, 자기 일생을 통해서 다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최고, 세계에서 최고인 미국의 대통령까지 되지 않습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 믿는 만큼 이루어진다. 꼭 기억하세요. 우리의 신앙은 믿는 만큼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고 그랬습니다. 믿음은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한테 믿음이 있다고 하면은 남이 못 보는 거 보는 거예요. 지금 현재 나타나는 이 현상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가 모르는 나의 미래를 계획하고 계세요. 그러니까는 비전이라는 게 뭡니까? 남이 못 보는 거 보는 것이고 미래에 대한 것을 간구하면서 가지고 있는 것이 비전 아닙니까? 믿음의 시각이 있는 사람이 믿음 있는 사람이죠. 성경에 보면은 히브리서에 보면은 십일 장에 믿음의 거장들은요, 남이 못 보는 거 봤어요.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에 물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방주를 일 년 동안 만든 게 아니고 백이십 년 동안 만들었어요. 사람들이 조롱하지 않습니까? 노아의 눈에는 남이 못 보는 것, 백이십 년 후에 물로 세상을 심판하는 것을 다 봤어요. 그래서 세상이 다 심판받아서 다 죽었는데 노아와 노아의 처와 노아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과 그의 자부들이 구원을 받았어요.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천지창조 그 이후에 인간은 다 죽었어요. 그런데 노아의 가정 여덟 명만 살아남았어요. 뭐 때문에? 남이 못 보는 거 볼 수 있는 믿음이 있는 노아 때문에 노아의 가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세상이 재창조되는 겁니다. 대단한 믿음 아닙니까? 한국에는요, 천팔백팔십오 년에 미국 선교사들에 의해서 복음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미, 지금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됐어요. 미국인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가장 공을 들였는데 이렇게 못 사는 나라를 처음 봤어요. 대부분의 미국, 미국 선교사들이 일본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그때는 비행기들이 없고 배 타고 들어오니까는 일본을 통해서 들어오는데 일본 가보니까 잘 살아요.
일본은 벌써 개화가 돼가지고 막 해상 무역도 하고 잘 사는 나라가 됐는데 조선은 폐쇄적인 나라인데 너무 못 사는 거예요. 그리고 전염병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조선 땅에 와서 한 것이 뭐냐면 병원을 세웠어요. 그 다음에 너무 몰라요. 일자무식이에요. 글씨를 아는 사람이 없어요. 학교를 세웠어요. 그 다음에 구원받으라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천팔백팔십오 년 이후에 한국의 선교사님들에 의해서 선교 지원을 받아서 병원들이 막 생겨나고 학교들이 생겨나고 교회들이 생겨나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나게 한국은요, 세계적인 교회들이 한국에 다 있습니다. 아멘 안 하셔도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이요, 병원이 얼마나 활발하게 되는지 최고의 의료진들, 최고의 의술이 한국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국 사람들 얼마나 똑똑합니까? 한국의 그 학교들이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합니까? 그게 다 믿음으로 심었더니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한국에 처음에 그 조선 말엽에 선교사들이 와서 알렌이라는 의사가, 선교사가 왔는데 그때 조선 왕실의 도움으로 광혜원이라는 병원을, 서양식 병원을 차렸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제중원으로 바뀌죠. 그런데 맨날 한약만 짜먹다가 서양 의술을 먹고 예, 페니실린을 처방받고 그러니까 막 죽을 사람들이 막 살아나니까는 이건 뭐 신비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왕족들이 막 줄을 서고 거기에 그 조선의 관리들이 막 그것 때문에 부정부패를 해요. 이거는 뭐 선교사님들이 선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전포고를 합니다. 이 병원의 운영권과 재산권을 우리에게 넘겨주지 않으면은 우리 의료진들은 다 철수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깜짝 놀라가지고 다시는 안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서양 선교사 넘겨줬어요. 넘겨받은 사람이 캐나다 선교사인 에비슨 박사였습니다. 저 에비슨 박사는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에요. 이 미개한 나라에 지금 병원이 하나가 있는데 제중원 하나뿐이 없는 거예요. 그 제중원은 십이 점 오 평. 여러분들 십이 점 오 평은 한 명이 살 수 있는 아파트, 아주 독신자 아파트 조그만 거예요. 그게 유일하게 조선 땅에 있는 병원이에요. 그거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이 못 보는 걸 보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물질을 보내주시면은 이 조선 땅에 내가 종합병원을 짓겠습니다. 그 종합병원의 환상을 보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천구백 년도에 미국 뉴욕 카네기홀에서 세계 선교사 대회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 에비슨 선교사가 정말 거기 연사로 나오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 기도 가운데 자기 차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조선을 소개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척박한 땅, 미개한 땅, 조선의 선교사들이 이렇게 고생하는 걸 다 듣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말을 꺼낸 게, 조선에는 병원이 없습니다. 십이 점 오 평짜리 하나가 있는데 겨우 왕실만 커버하고 있습니다. 조선에 병원을 짓고 싶습니다. 현대식 병원, 적어도 사람을 치료할 수 있는 침상이 사십 개 침대가 들어갈 수 있는 병원을 짓고 싶습니다. 그때에 그의 연설을 들은 스탠다드 석유회사의 지배인인 세브란스가 눈 아주 귀담아 들었어요. 그리고 얼마 드냐? 근데 이 에비슨 선교사는 뭐 설계도까지 다 가지고 왔어요. 만 불 정도면 되겠습니다. 내가 만 불을 주겠다. 그래서 천구백이 년에 많은 반, 반, 반대도 있었습니다. 미국의 선교부에서 그 못 사는 나라에 그, 그때 당시 만 불은 엄청 큰 돈인데 차라리 병원 열 개를 줘라. 한 개 짓지 말고. 에비슨은 안 됩니다. 큰 병원이 있어야 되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인 줄 알고 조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이게 있어야 됩니다. 결국 에비슨이 이겼습니다. 그래가지고 천구백이 년에 서울역 앞에다가 저 세브란스 병원을 근대식 병원으로 짓는 거예요. 한 사람의 의료 선교사에 남이 못 보는 걸 볼 수 있는 그 비전 까닭에, 그 믿음 까닭에 한국이 이렇게 엄청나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들은 헌신하게 됩니다. 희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요, 믿음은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을 잘하면은요, 받은 증거들이 많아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구 절에 보면은 믿음의 거장들을 다 소개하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의 증거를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찬송가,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에 보면은 구주 예수 믿는 것이 심히 기쁜 일일세 하면서 후렴에 가면은 여러분들 저 찬송 잘 알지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그 다음에 뭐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구 절에 받은 증거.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은요, 받은 증거가 분명해져요. 이 받은 증거라는 헬라어 말투레오라는 말은 법적인 증거예요. 여러분들 법정에서요, 증거로 채택한 것은 확실해야지, 그게 거짓말이면은 자기가 감옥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법적인 증거의 용어를 성경에다 쓴 거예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노아가 여러분들 방주를 만들었는데 증거가 나타났어요. 다 죽었는데 자기들 가족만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백 살에 난 아들 이삭을 죽이라고 그랬는데, 칼을 갈아서 죽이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이삭도 죽이지 않고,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열국의 아버지라는 믿음의 조상의 칭호를 주지 않습니까? 받은 증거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여태까지 신앙생활을 해왔습니까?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고 하면은 달라져야 돼요. 믿음 생활에 들어가는 사람은 변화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 변화가 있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뛰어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믿음은요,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것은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믿음은 신념과 다릅니다. 지선익명 감천이지. 내가 교회 십 년 다녔고 새벽기도 매일 하는데 이루어지겠지. 그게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호흡을 같이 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상실의 시대라고 합니다. 잊어버린 시대예요. 그러니까 사람들도 잊어버려요. 너무 이기적으로 사니까는 친구들이 다 떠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주식하다가 재산을 다 잊어버렸어요. 어떤 사람들은 실수하는 것 때문에 자기의 명예도 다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이것만 정말 잃어버린 겁니까? 어떤 사람은 건강하다가 갑자기 몸에 질병이 찾아와서 건강을 잊어버렸어요. 그런 것도 상실인데, 진짜 상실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진짜 상실은 믿음의 상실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잊어버렸어요. 신앙생활은 믿음 생활인데 우리가 어떻게 믿음 가지고 예배 드리고 있습니까? 어떻게 믿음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믿음 가지고 남은 여생 살아가고 있습니까? 요즘에는 장수시대고 백 살 돼도 안 죽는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남은 여생 우리가 뭘 가지고 살겠습니까? 믿음 가지고 살아야죠. 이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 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잃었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길 원하십니다. 어떻게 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어떻게 다 털어놓으면은 우리의 믿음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믿음이 회복돼서 남은 여생, 복된 여생이 되시길 바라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살아가는 교우들이 믿음 가운데 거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 하나님께 나가는 믿음, 하나님께 다 맡기는 믿음, 하나님을 찾는 믿음을 주셔서 우리에게도 받은 증거가 많은 하나님을 간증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되어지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